김만배 씨의 친누나가 윤석열 후보 부친의 집을 이제 사준 것이죠.
예.
바로 이 집입니다. 규모는 상당히 예, 괜찮아 보이는 조용한 주택가이고.
예. 어, 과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, 현장에 나와서 좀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해서 오늘 현장에 나오게 되었습니다. 이분들 사이에 모종의 관계가 있지 않고서야 어떻게 우연하게 부동산에 내놓은 집이 이렇게 팔리겠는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갖게 됩니다. 자세한 내막이야 더 조사를 해봐야 알겠습니다만, 이 거래가 어떻게 이루어지게 됐는지, 또 이 거래의 이면에는 어떤 흑막이 있는 것인지 소상하게 조사하고 밝혀야 될 책무가 저희들에게 있다고 생각하고, 이번 국정감사 기간을 활용해서 그 진상을 정확하게 규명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부동산과 법조 카르텔의 실체가 밝혀지고 있습니다. 주택에서 아파트로 옮기는 과정은 매우 그 시차가 중요한데, 이 시차가 아파트를 먼저 계약하고 단독주택을 계약하는, 어, 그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매물을 내놔도 언제 계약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 아파트 매매를 하기 쉽지 않은데요. 김만배 씨의 친누나가 대출까지 받아가면서 중도금과 잔금을 이 계좌이체로 현금으로 이렇게 어, 거래, 무리한 거래까지 하면서까지 왜 이렇게 이 거래하게 되었는지, 어, 그리고 이렇게 헐값에 이 정말 친절하게도 삼십, 삼십억 이상의 고가의 주택의 경우 많은 증여세가 필요한데 이렇게 증여세를 내지 않도록 하게끔 도와주는 게 왜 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고요.